행운을 빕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화자들은 위대한 전사의 인격을 이어받아 이곳에서 태어납니다. 하지만 그중 하나는 포로에 불과했습니다. 탈다림이죠.
준비 완료.
그의 인공지능 인격이 우리 시스템에 침투하여 시스템을 적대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피해는 제가 복구할 수 있지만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간 증폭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은 저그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부속 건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탈다림 세력이 우리 쪽으로 접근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양한 종족의 홀로그램 전사로 보입니다. 그가 생전의 전투에서 만났던 상대일 겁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지금 공습을 명령한다.
이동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시간 증폭 활성화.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누가 호출하셨소?
업그레이드 완료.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밴시 공습 준비 완료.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베인 시대를 부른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건설 로봇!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사령부 업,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부속 건물 완료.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송선 이동 중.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밴시들이 움직인다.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달달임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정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집중 포화를 막고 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밴시 공습 준비 완료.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누가 호출하셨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밴시들을 보내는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누가 호출하셨소? 함정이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함정이다.
전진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누가 호출하셨소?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적대적 은폐 신호가 감지됐습니다. 탐지기를 준비하십시오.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누가 호출하셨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호출하셨소?
아, 이걸 못 보네요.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함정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업그레이드 완료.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다행히도 이 데이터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누가 호출하셨소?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제시공습 준비 완료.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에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제재!